내가 얘랑 방송해보니까 입중계 때 얘 존재 자체가 조롱이네.
래시포드 결승골에 완전 이적까지 슛.
저 찐 맹가십인데?
쟤 맹가시 때문에 지금 레반도프스키 못 나오고 래시포드가 선발 나왔잖아.
야, 지금 3연승 했다고, 요.
어? 이 맹가시 네가 그렇게 얘기해서 레반도프스키 지금 부상이잖아.
왜 별것도 아닌 것 같아 이렇게 흥분하세요?
방송이잖아. 이런 거 흥분해줘야 돼. 이스타TV 와서 열심히 돈값하고 있는데. 오, 좋아!
어?
좋아!
설.
아, 진짜.
오.
오, 잠깐만, 래시포드!
아, 래시포드!
괜찮아, 괜찮아. 네가 화났다.
여기 올드 트래포드 아니야, 마!
그래, 일단 때리고 보자.
비니.
어?
어?
PK다.
잠깐만.
됐다.
아이.
와.
아, 경기 시작한 지 지금 몇 분 됐어?
아, 아니다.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와.
와, 우리 경합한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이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오히려 비니시우스의 반칙이 된 거지.
그러면 제가 찬 거지.
아하.
비상 외치려다가 참았는데 잘 참았다.
그렇지.
괜히 목 쓸 뻔했네.
래시포드다. 앞에 벨링엄. 잉 대 잉.
오, 래시포드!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포드야. 그래, 고개를 들어! 넌 래시포드야.
방송 잘하시네.
야, 래시포드 잘해, 지금.
그 방송이 재밌어. 예. 어?
야, 이거, 우와.
와!
미쳤다. 와, 이거는 뭐야?
우와! 대박, 음바페.
이거 맞아요?
아니, 이거 마치 무슨 기다렸다는 듯이 때려.
야, 뭐야, 이거?
업사이드야.
옵사이드.
오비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와, 비상 두 번 아꼈다. 씨.
와,
한 발도 아니고, 야야야야야, 지금.
야, 반발이야, 반발.
야야, 복숭아뼈 튀어나온 거야.
와.
내가 봤을 때 저 정도면요, 컴퓨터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그래픽 카드를 뭘 썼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은 거 아니에요, 저거는?
<laughs>
어!
야, 뚫렸다.
열렸다, 이거.
이거 뚫렸다, 씨. 아.
이거는 업사이드 아니겠지?
와! 설마.
야, 이거 완전히 뚫렸다, 이거.
이거? 와, 미쳤다.
야, 근데
와.
이게 제어가 안 돼, 제어가.
이거 지금 수비 라인이 계속 뚫리는 거야, 이러면.
이거 제어가 안 돼.
네.
이거 완전히 뚫렸어. 이거 뭐 수비라인 뚫려가지고 그냥 자유롭게 슈팅해버렸는데 뭐.
이게 음바페를 어떻게 막냐, 저 속도에.
막을 수가 없어.
와, 이건
아,
아, on이야, 이거
온사다.
이거 운이야.
on이야.
저기가 있어, 발대. 발대 때문에 운이야.
이거 on이야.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 페란의 컨디션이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많은 걸 요구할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부상에서 돌아온 선수에게 많은 걸 요구할 수는 없으니까. 야, 나 누구랑 얘기하니?
<laughs> 아, 형님, 13,000명이랑 지금
너희들 다 이거 보고 있니?
예.
아, 여러분과 얘기하는 거군요.
얘기하시는데. 그럼요.
아, 죄송합니다.
형, 지금 형을 위해서 지금 13,000분이 와 계십니다.
아, 순간 얘기하면서 보는데 둘 다 이거에 빠져있어.
방송하시잖아요, 형님. 아니, 여기 지금 빡빡한 경기라서 여기가 지금.
야, 이거 엘클이란 말이야.
형님, 이거 솔직히 조금 전반적으로 보니까 조금 그렇습니다, 형님.
<laughs>
저도 모르게 눈이 일로 가네.
아, 진짜.
이 경기는 뭔가 좀 결과를 본 것 같아요, 제가.
야, 이거 지상 최대 축구쇼라고. 자, 간다.
영주형 무시하지 마라.
지체축.
오,
있나요?
아, 진짜 저렇게 때리면 안 되지.
아!
아, 참.
슈팅 뭐야?
피구!
피구다!
레전드다!
바르샤 레전드 피구. 형, 피구는 바르샤 레전드입니까?
피구.
레알 레전드입니까?
인테르 레전드야.
그것도 맞아.
바레인 레전드로 합시다. 바르샤, 레알 마드리드, 인테르.
바레인. 오.
바레인 레전드.
코치 3,000원 감사합니다.
잠깐만.
재충이 말년에 고생하는구만.
잠깐만. 잠깐만.
온사이드야!
잠깐만.
됐어!
잠깐만!
와! 바르셀로나!
페르민! 페르민! 아, 좋았어.
아, 근데
오, 페르민, 페르민. 그래, 한 골 아무것도 아니야.
와, 대박.
야, 페르민 최근에 폼 좋더니만 결국은 터트립니다. 네, 래시포드 공격 포인트 또 하나. 래시포드!
래시포드 역시 완전 영입!
아니, 완전 영입은 아니고. 여하튼 래시포드!
근데 와, 래시포드가 엘크를 뛰면서 도움을 기록하는
바르샤 루이스 래시포드 어시시오.
어시스트 기록하고.
장면을,
야, 이러면 카운터야.
야, 이거 역습이다. 야, 이거 역습이다.
얘네는 카운터야.
야, 붙어, 붙어. 야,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졸라 빠르다.
아, 야, 옐로 카드다, 이건.
야야야야야야. 씨.
옐로야.
야.
이거 옐로랑 바꾼 거야.
야, 저렇게 잡냐?
아니, 근데 잡아도 달리니까 어쩔 수 없지.
근데 졸라 빠르긴 해.
표정 봐. 패트릭 표정 봐. 절대 안 돼. 안 돼.
그리고 비니시우스도 끝까지 패스하는 거 봐. 와.
올라온다, 올라온다.
와.
에이, 이건 너무 높다.
야, 마지막 패스.
와!
와! 벨링엄!
비니시우스가 미쳤어. 저기서 치고 가지고 크로스를 저기서 저렇게 올린다고?
난 이렇게 올라가길래 웬 아리랑 볼 그랬는데 저기 연결이 됐어요.
아, 근데 되게 어렵게 그 킥 자체가 되게 어려운 거였어.
올리긴 올렸어. 존나 쩐다.
나 이해가 안 가는데? 슈체스니 뭐 한 거야? 지금 볼이 저 정도로 떨어졌는데 그 다음에 헤더에 대해서는 준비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두 명을 뚫고 들어가서 올렸고 이게 너무 높았거든?
야, 이거를 올렸고. 그래서 뿅.
그 슈체스니 뭐 한 거야? 낙하지점 쪽으로 움직여줘야지.
근데 저렇게 넘어오고 저렇게 넘어오는 거는 대응 못해요. 가운데 있는 수비수도. 그러니까 이런 상황은 수비수 입장에서는 다른 공격수 발밑에 안 가길 그거 바라는 수밖에 없어.
지금 아이, 화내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화를 내냐?
설마. 어씨, 설마. 어우 씨, 너무 빨라가지고 씨.
아니야.
수거있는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아니라고. 이런 건 아니고.
어!
레알 마드리드
아니라고. 쟤네는 걸어다니냐? 아, 이 자식 이거 옆에서 이상하게 바람을 잡네. 내가 얘랑 방송해보니까 입중계 때 얘 존재 자체가 조롱이네. 비상 안 해도 옆에 있는 것만으로
지금 형, 이 정도면 그냥 나 그냥 지금 방송 지금 MBC에서 중계하고 똑같아. 지금 이 정도면 진짜 형 리스펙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숨소리 자체가 비상을 외치고 있어.
와, 진짜.
이게
와!
어!
아이씨 붙어!
오, 니어.
진짜 위태위태하다.
오.
키키키윽 4대1로 서울팬입니다.
전반전 끝났어.
저만큼.
아, 저 좀 쉬고 올게요.
와.
아, 쉬고 오세요, 형님.
예.
되도록이면 추맨에게서 멀리 떨어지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아니, 형, 나 오늘 한 것도 없는데 괜히 또 이렇게 하지 마. 나 오늘, 형, 이 정도면 나 지금 공중파 가서 지금 중계해도 되는 톤이에요, 지금.
아니야, 너의 숨소리 자체가 비상을 외치고 있어.
기대하며 후반전도
예민하시네.
영주 형님, 바르샤가 이기려면 문을 잠그십시오. 추멘이 없으면 이깁니다.
이게 잠겨?
앤디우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안 잠길 것 같은데?
내십자 위치 가능하십니까?
안에서 못 잠그면 돼.
하하하하하.
네.
와, 씨.
야, 뚫리는 거 봐라.
와.
아이씨. 지금 손에 맞았다는 거죠? 지금 핸드볼이라고 계속 항의하고 있는데.
보러 간다.
가죠.
아이, 그럼.
그래. 왜냐면 이거 팔 동작이 너무 부자연스러워, 위치가.
이게 들었어.
이렇게 돼갖고.
굳이 그럴 필요 없었는데.
아하. 에릭.
자, 하나 막아보자. 하나 막아보자.
PK를 69개나 찼네.
하나 막아보자.
어?
오, 막았어!
어?
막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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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뭐야?
그럼 바꾸자, 이제!
야, PK를 막았다고?
막았어!
우와, 대박.
이거 막으면 흐름 또 바꿀 수도 있어요.
오.
와, 잘 막았다, 씨.
야.
줘야 돼.
오, 빠져나왔어! 이거 기회야!
됐다.
밑에.
기회야! 기회야! 이 새끼야!
에이.
양쪽에 다 있는데! 저 새끼가 지금 생각이 없어도, 씨. 어우, 저, 씨. 아니, 양쪽에 다 있는데 3대 2인데!
저걸 왜?
뭐 축구를 졌다 이래!
저 이지선다 요거는 야, 좀 그렇다.
아스날 나가서 해외로 많이
이거 제가 생각할 때는 무승부만 해도 저는 웃으면서 돌아갈 것 같아요.
무승부면 개인정이죠.
네.
원정인데.
얼마큼 웃나요? 크게 웃나요?
아, 크게 웃죠.
한방 웃음.
함박 웃음, 눈웃음. 네. 아, 지금 입을 가리고 있으니까. 네. 와, 지금 위험하다.
먹었으면 단군공 잡았는데.
위험해. 이거 위험하다.
브라임 직접 여기 왔다 이거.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해. 위험해.
와,
업사이드야.
오프사이드. 이거 브라임 디아스 오프사이드야.
옵사. 우와, 우와, 우와.
근데 이거 위험하다고 얘기한 게 내가 생각할 때 사비 알론소 감독이 아마 이것 때문에 브라임 디아스를 넣었을 거야. 수비 라인 보면은 음바페 위치에 따라서 움직이거든요.
그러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음바페를 의식하고 있을 때 다른 선수가 뒷공간으로 들어가게끔 만드는 것 같아요. 내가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 한 5골, 6골 실점했어도 할 말 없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나요?
4골 실점해도 할 말 없어. 저는 이렇게 바로바로 받아들입니다.
<laughs>
네, 의견을 수렴하는 자세. 근데 라민 야말이 오늘은 굉장히 소극적. 오, 잠깐만!
왔다! 근데!
근데!
아이고, 터치가 조금은 많이
아!
아, 이거는 해줘야지.
튀었네요. 와, 아쉽다.
이건 해줘야지.
야, 이거 라민 야말 패스 기가 막혔는데.
야말 이거 하나 했는데, 온이고. 근데 이게, 아, 가슴 트래핑이
아, 이거는 진짜.
아, 바로 머리로 하든가.
너무 길었어요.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왜?
에헤이. 빠졌다.
가자! 야, 한 번만.
자, 이거 진짜 막타야.
야, 막타야, 막타.
찐막, 찐막.
한 방이면 돼, 한 방이면! 아, 길어.
아, 터치가 길어요.
야, 끝났어, 끝났어.
퇴장이야.
페드리 경고 누적. 아, 이런 다음 경기 못 나오고.
아, 이거 페드리 지쳐서 그래.
마지막 드리블이 좀 안 좋았는데.
지쳤어.
그래.
이게 지쳐서 그래. 아, 경기 끝난 것 같다. 아, 끝났습니다.
그러겠네.
끝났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종료.
네.
자, 라리가 10라운드 이번 시즌 첫 번째 엘 클라시코 레알 마드리드 대 바르셀로나의 맞대결 스코어 2대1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로 경기는 종료됐습니다. 영주 형과 함께 했는데 여러분, 영주 형이 치아 치료 때문에 이 두건으로 스카프를 감싸고 있는 점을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요.
네.
자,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를 했고 바르셀로나가 이제 아쉽게 패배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아쉽게 패배한 건 아니죠. 네. 이거는 이제 완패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반전 이제 두 골을 실점하면서 1대1로 전반전이 마감됐을 때 곰곰이 한번 생각해봤어요. 후반전에 어떤 카드가 있는가. 근데 카드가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만큼 이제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가 상당히 많았고, 그러니까 후반전에 볼을 점유하면서 나름대로 기회를 만들 수 있는 상황에서도 확실하게 득점 기회를 만들지는 또 못했거든요.
부상 선수가 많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이 경기는 아쉽긴 하지만 한 골차 패배니까 그렇다 할지라도 경기력만 놓고 보면은 사실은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할 만한 경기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바페 그리고 비니시우스, 벨링엄 이런 선수들의 순간적인 압박을 벗어나고 그리고 침투에 들어간 움직임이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오프사이드 걸리고 뭐 골치도 되고 그랬습니다만 바르셀로나 수비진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시달렸죠.
네, 바르셀로나의 수비진이 위에서 형성되는 건 더 이상 비밀이 아니고요.
네.
오프사이드 트랩을 잘 이용하는 것도 분명 사실이고 이 경기에서도 음바페가 오프사이드를 많이 기록하기도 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니고의 빈자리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지난 시즌 엘클 4경기에서 바르셀로나가 레알 마드리드를 제압한 건 화력 대결에서 이겼다고 생각해요.
0대 0에서
네, 레알 마드리드 수비가 그만큼 불안했다는 얘기고 바르셀로나의 오프사이드 트랩이 효과를 봤다는 얘기예요.
그죠?
근데 그 와중에서도 음바페는 최근 엘클 3경기 연속골을 넣고 있었거든요. 근데 음바페가 이 경기에서 터질 때 다 놓쳤어요. 결국 오프사이드 트랩에서 문제가 드러났고 사실 지금 이 순간 수비가 더 불안한 쪽은 레알보다는 바르셀로나라는 게 드러났던 경기예요.
바르셀로나
여기다가 레알 마드리드는 음바페, 비니시우스, 주드 벨링엄이 1인분 이상을 다 했어요. 근데 바르셀로나는 지금 부상이 너무 많은 가운데 기대할 수 있는 선수는 역시 라민 야말인데 라민 야말이 기대만큼의 활약을 해주지 못했어요.
좀 많이 묶였죠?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저는 이 경기 바르셀로나가 화력에서 앞서기 위해서 중원을 장악해야 되고 라민 야말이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게 라민 야말에서 묶이니까 방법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경기는 사실 레알 마드리드 분위기로 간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엘클 오랜만에 같이 라이브로 봤는데, 주헌 형이 봤을 때 이전 뭐 특이점이라거나
저는 분위기만 봤을 때는 초반 분위기보다는 저는 바르셀로나가 그래도 조금 끝까지 경기를 끌고 갈 수 있는 뭐랄까 집중력을 보여주지 않았나? 라는 생각.
이게 그 슈체스니가 피케를 막았던 게 좀 주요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것도 컸고 옵사이드 라인을 이제 라인을 올리면서 이제 수비 라인을 구축한 바르셀로나였는데 저는 그게 이제 상대방이 이렇게 옵사이드 걸렸으니까 어느 정도 통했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고 어쩌면 바르셀로나의 수비가 불안하기 때문에 그냥 뒤쪽으로 좀 물러나가지고 수비를 했을 때 과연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을 막아낼 수 있느냐.
음. 음. 어.
그것도 어쨌든 선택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죠.
거기서 이제 바르셀로나는 좀 더 높은 위치에서의 라인을 구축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불안했지만 그리고 골이 되는가 싶었지만 옵사이드 다 취소가 됐잖아요. 그런 걸 봤을 때는 바르셀로나 선택이 되게 나쁜 선택은 아니었다라는 거.
음.
그리고 그러면서 바르셀로나가 기회가 없었냐? 그건 아니었었거든요.
좀 만들었었죠.
네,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가 약간의 운만 따라줬더라면 더 많은 득점을 했겠지만 오늘 경기에서의 어떤 그 옵사이드에 빠지거나 아니면 슈체즈의 선방 이런 것 덕분에 바르셀로나가 딱 한 번의 기회, 그러니까 그 운을 잡았더라면 동점이 될 뻔한 그런 경기이긴 했다.
어. 음. 네.
하지만 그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는 생각보다 레알 마드리드가 골을 못 넣고 생각보다 바르셀로나가 잘 버텼다.
음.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 경기입니다.
사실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제가 느끼기에는 교체 카드가 충분히 있었다면 더 많은 걸 보여줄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그러니까 승패를 떠나서 뭐라도 더 해봤겠죠.
지금 후반전을 한번 생각해 보면 아라우 위로 올릴 때 밑에 카사도라든가 더용을 내리고 막 이런 상황을 보면 그만큼 활용할 수 있는 카드가 없었기 때문에 경기 내부에서 움직였거든요.
음. 예. 음. 음.
그런 측면에서 아쉬움이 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사비 알론소 감독이 전반전 에너지 레벨 높이면서 공격적으로 나가고, 예, 그리고 공격의 속도를 최대한 높인 건 충분히 효과를 봤고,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 일정을 생각할 때 후반전에 템포가 좀 느려지고 에너지 레벨이 좀 떨어지는 것도 이해가 돼요.
확! 그럴 법해요.
네, 그런데 70분 이후로는 또 1대1 압박을 통해서 주도권을 완전히 내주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도 있었거든요.
음.
그리고 사비 알론소 감독이 선수 교체를 하는 거 보면은 역시 선수들의 체력적인 문제를 좀 고려해주고 시간을 효과적으로 보내기 위한 교체를 좀 보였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는 충분히 효과를 봤다는 생각이 들고, 한지 플릭 감독도 한지 플릭 감독대로 이해는 됩니다.
뭐 오늘 이 벤치에 앉아 있을 수는 없지만 위에서 아마 여러 가지 지시를 했겠죠.
네. 그래서 물론 꿀의 입장에서는 페르민의 선택,
어. 뭐 슈팅 그 약간 이지선다였던 거.
네. 그리고 쿤데의 그 가슴 트래핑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아쉽죠.
아, 그런 거. 네.
그치.
네, 장면만 놓고 보면 그 장면은 굉장히 아쉽죠.
그죠? 음.
전체적으로 보면 라민 야말의 플레이 조금 더 저돌적이고 적극적이고 조금 더 상대를 괴롭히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게 아쉽긴 하죠.
굉장히 아쉬웠죠. 네. 음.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레알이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경기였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얘기하면은 꿀애들이 싫어하겠지만 현실을 받아들여야 돼요. 지금 레알이 1위고 우리가 2위인데 승점 5점 차입니다.
5점 차.
근데 5점 차는 추격 범위 안에 있어요.
그건 맞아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레알 마드리드가 이 경기가 공식 13번째 경기인가? 그럴 거예요. 왜냐면 챔피언스리그에서 3경기, 이게 라리가 10라운드니까.
13개경기.
그러면 12승 1패입니다.
그 뭐 대단한 기세긴 합니다.
네, 마드리드 더비에서만 패배가 있어요.
정말. 네.
근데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는 뭐 파리 패배, 세비야 패배, 그리고 지금 오늘 엘클 패배잖아요. 그럼 그만큼 좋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정비를 해야 되는 거죠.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부상 선수들이 한 달 내에 좀 돌아온다면, 가비를 제외하고 돌아온다면 팀을 조금 더 안정화시킬 필요성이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뭐 하피냐나 조안이나
네, 그리고 챔피언스리그하고 지금 병행하고 있으니까 로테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돼요. 페드리가 오늘 경기 퇴장당했는데 솔직히 페드리 퇴장당하면 안 되지만 개인적으로는 아, 이제 페드리 좀 쉴 수 있겠다.
경고 누적입니다. 한 경기 쉬어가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 그런 거 봤을 때는 한지 플릭 감독이 부상 선수들 돌아왔을 때 아, 현실이 지금 이런 상황이니까 수비도 조금 더 다듬을 필요성이 있고 경기력도 조금 더 다듬을 필요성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레알 마드리드는 오늘 경기는 전반에 밀어친 어떤 화력이나 아니면 주중에 챔피언스리그에서 약간의 아쉬운 경기력. 근데 그거랑 별개로 중요한 순간마다 어쨌든 경기를 모두 다 승리를 가져가는, 그리고 알론소 감독의 첫 번째 엘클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엘클에서 승리를 가져갔다. 레알 마드리드는 분위기가 대단히 좋은데다가 수비진 안정, 그 다음에 추멘이랑 카마빙가를 통해서 바르셀로나의 중원을 묶는 어떤 전술이나 뭐 오늘 비니시우스가 좀 일찍 나가면서 또 막 그 불만을 토로해내는 뭐 그거는 본인의 캐릭터니까 언제나. 근데 벨링엄이나 음바페 같은 선수들이 그러니까 중요할 때 무조건 득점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있다라는 게 레알 마드리드의 힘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바르셀로나는 부상자 많은 거에다가 특히나 절대적인 에이스여야 할 이 야말이 지난 시즌에 어떤 위력을 보여주지 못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한 아쉬움이 좀 지속적으로 따라오는 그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피냐 돌아오면 야말은 더 위력적으로 바뀔 거라 생각하고, 그 야말은 아직 어리잖아요.
공존을 해야 된다. 네.
이 경기만 놓고 보면 결과는 아쉬워요. 그러니까 플레이도 그렇고 이 효과적인 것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아쉽고, 그리고 엘클전에 멘트 때문에 이 경기에서 네, 팬들의 야유라든가 그리고 카르바라고 부딪히는 장면이라든가 여러 가지 장면이 나온 것 같은데, 이게 멀리서 보면 라민 야말도 이 경기 끝난 다음에 동기부여가 다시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도발을 좀 했죠. 네. 해야죠.
내가 말한 걸 책임지지 못하면 비판은 나한테 오는구나.
해야지.
이걸 다시 한번 깨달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멘트도 조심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동기부여도 다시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라민 야말은 이 경기만 놓고 보면은 굉장히 아쉽고 사실 높은 점수를 주기가 너무 어렵죠.
네.
부진했다고 봐도 무방해요. 부진하죠. 부진했죠. 네, 부진했는데 저는 라민 야말이 이게 경기가 끝이 아니잖아요. 아직 어린 선수니까 쭉 성장하는 관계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라민 야말이 지금 너무 구름 위를 걷고 있는 건 아닌가, 어린 선수인데.
아니, 그게 아직 어린 선수고 2007년생인데 한번 약간 좀, 예.
네, 좀 캄 다운하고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와, 진짜 경기 재밌었어요.
역시 엘클이다.
역시 엘클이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겨야 재밌지. 너는 재밌었겠지. 내가 옆에서
저는 아마 바르셀로나 이겼어도 재밌었을 거예요. 저는 오늘 중립으로 봤으니까.
아니야. 넌 그런 조롱을 못했으니까.
조롱한 적도 없어.
옆에서 숨소리가 음바페 들어가면 숨소리가 원래 그래서
<laughs> 아니 무슨.
그래서 이제 그 영주 형의 오늘의 명언, 추멘 존재 자체가 조롱이다. 존자조.
네.
네. 자, 그래서 여러분 엘클 일단 이번 시즌 리가 기준으로 첫 번째 경기는 2대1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였고, 또 2차전 그때는 아마도 깜누가 개장을 한 상태겠죠.
네.
깜누에서 펼쳐지는 엘클도 또 영주 형과
여러분, 지난 시즌에 에클 4차례 펼쳐졌잖아요. 이게 챔피언스 리그에서 만나지 않은 상태에서 4차례예요.
예. 그쵸. 코파가 있었으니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올 시즌도 3차례 이상은 만날 것 같아요. 이미 한 차례 만났는데 결국은 코파라든가 아니면 컵대회에서 또 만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엘클 계속해서 치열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엘클 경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쉽긴 아쉽다.